계신 울산중앙방송 김혜련입니다. 김이브님 있죠? 제가 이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. 저는요, 김이브님 계신지도 몰랐어요. 김이브란 여자가 있는지도 몰랐어요. 네. 근데 어떻게 알게 된 줄 아세요? 지혜권 씨가 하도 얘기해서 알았어요. 근데 그만큼 지혜권 씨가 같이 사신다고 많이 밀어드린 거죠. 그 김이브란 할매가 있는지도 몰랐어요. 모든 분이. 지혜권 씨가 좀 무식한 건 사실이에요. 네. 근데 김이분이랑 같이 사신다고 그만큼 밀어드렸으면 김이브님도요, 남자분 인정하시고요, 의사에 따라줘야지. 남자 돈도 못 벌게 하고 남자분들 직장 동료들 다 이렇게 말아처먹게 하는 게 그게 사람입니까? 김이분이 그렇잖아요. 김이분이 20살도 아니고 20대도 아니고 막말로 지금 40 넘어가지고 머리 돈 그거 한 달에 1,000만 원 들면서 지혜권 씨가 호구입니까? 아니, 아무리 돈이 많아도 머리 하루에 30만 원 버린 여자를 누가 감당합니까? 어서 빨리 법방을 하시던지. 제가 말씀드렸죠. 법방 하시면 더 이상 돈 들 게 없다고요. 화장품도 화장 안 하셔도 되고요. 옷도 사실 필요도 없고요. 머리 하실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노메이크업으로 옷만 벗으시면 팬티랑 브래지어만 입으시면 된다고요.